첫 번째, 키즈폰. 최근 개통되고 있는 키즈폰들은 다음의 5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신규 가입은 LG유플러스의 춘식이2 키즈폰을 추천드리며, 번호이동은 SK통신사로 번호이동, 삼성전자의 갤럭시 A35를 추천드립니다. 신규 가입 추천폰인 춘식이2 키즈폰은 처음부터 굉장히 낮은 기본료로 기기값 무료, 개통 가능하시고 여기에 추가 사은품으로 당일 현금 캐시백을 제공해주는 업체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규 가입인데 구매 비용 부담 없고 추가 사은품도 많이 주는 핸드폰 LG유플러스의 춘식이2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갤럭시 A35는 춘식이2처럼 현금 캐시백을 받을 순 없지만 지금 SK통신사로 번호 이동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기기값과 기본료 모두 합쳐서 2만원 초반대의 요금으로 해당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A35는 통신사가 대표하는 키즈폰들과 비교하면 출고 가격이 굉장히 높은 스마트폰인데요. 그만큼 성능도 뛰어나지만 신규 가입으로는 거의 혜택이 없던 스마트폰입니다. 그런데 지금 SK통신사로 번호 이동하시는 분들은 키즈요금제로 개통해도 굉장히 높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시니 번호 이동이 가능하신 분들은 가족결합이 있으셨어도 웬만하면 SK통신사로 변경하여 갤럭시 A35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키즈폰을 개통하시는 부모님들께서 많이 여쭤보시는 세 가지 질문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법정 대리인과 키즈의 통신사가 달라도 자녀 관리하는 프로그램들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나요? 네, 아무런 제약 없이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틱톡, 브롤스타즈, 로블록스 돌아가나요? 키즈폰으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즈폰은 아이들이 쓰기엔 조금 답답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먼저 분명 답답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키즈폰을 갖기 전에는 자녀분들께서 사용하시던 스마트폰이 어떤 거였죠? 부모님들의 스마트폰이었죠? 그리고 부모님들의 스마트폰의 대부분은 프리미엄 스마트폰이었을 거예요. 그 말은 즉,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키즈폰을 개통해서 자녀분들이 답답하신 게 아니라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쓰다가 가성비 스마트폰으로 바꾸니 당연히 성능의 차이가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돌이켜보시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분들이 사용하시는 어플의 대부분은 유튜브, 로블록스, 브롤스타즈, 틱톡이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네들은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모님들께서는 고사양의 스마트폰을 왜 안 사주셨냐면은 자녀분들이 핸드폰을 잃어버리거나 파손시키면 어후, 비용 부담이 감당 안 되겠죠? 그리고 키즈분들은 연령대가 어리신 만큼 스스로 절제하기가 힘들기도 하고, 게다가 고사양을 필요로 하는 스펙들은 대부분 게임일 텐데 고사양 게임들은 특정 어린 자녀분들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연령대가 자유롭다 보니 성인분들도 많이 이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린 자녀분들이 모르는 성인분들과 게임한다. 아, 분명히 얻는 것도 많겠지만은 단점도 많지 않을까요? 이러한 이유들로 다른 법정 대리인분들은 키즈분들께 고사양의 스마트폰을 사드리기보다는 자녀분들이 초반 사용하실 땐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관리를 좀 더 고려하여 키즈폰을 사주시고 계셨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어 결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